여성암, 특별히 유방암, 자궁암, 난소암 환자분들이 즐겨 먹는 무엇이 이 암의 원인인지, 그리고 일주일에 계란 3개 이상 먹으면 여성암의 발병률이 무려 3배 이상 된다는 통계를 통해서 존 라빈스 선생님의 육식, 건강을 망치고 세상을 망친다라는 책에 있는 내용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논문들을 좀 볼게요. 유방암. 지금 대개 이제 <laughs> 특별히 이번 기회는 옛날에는요, 호르몬성 유방암 환자는 그래도 순한 편이었어요. 근데 이제 요새는요, 이게 우유, 소들이 각종 살충제와 호르몬제가 너무 많이 투여된 그런 것들을 먹기 때문에 이 이제 삼중 음성으로 올 때는 막 이 유방이 썩어 들어가면서 농이 주주주주 새서 너무나 안타까운 상태가 많아요. 자, 오늘날 여성들을 가장 불안하게 떨게 하는 유방암. 여성의 식단에서 지방 비중이 높아질수록 유방암 발병률이 높아지는 점, 그리고 유방암 환자의 예후 역시 지방 섭취에 따라 달라진다는 점. 예. 통계상 지방 섭취가 적으면 적을수록 유방암 생존 가능성 역시 커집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어떤 의과대학 교수 여자분이 유방암 2기로 여기 오셨었어요. 예, 그런데 이분이 이제 <laughs> 사실은 이분이 유방암 환자들 절제 수술 전문가십니다. 근데 본인은 의사는 수술하지 않는다는 속담처럼 수술도 항암도 방사선도 안 하고 단지 하늘만 오셔서 식단을 개혁했어요. 그리고 천연제로 치료제로 드라마틱하게 비율을 맞췄더니 2달 뒤에 5단계 해독 가운데 기생충까지만 하고 가셨어요. 여기 자기 병원 스케줄 때문에. 가지고 검사해보니까 유방암 종양 표지자 수치가 완전히 안정권으로 정상으로 들어가서 지금 아주 건강하십니다. 식단의 변동 없이 아주 잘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먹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을 좌우한다는 걸 절대 잊지 말게 되시길 바랍니다. 자, 전국의 암 연구기관 다케시 히라야마 박사팀의 12만 2천 명을 대상으로 몇십 년 동안 종단 연구와 횡단 연구를 해봤어요. 그 결과 육류와 달걀, 버터, 치즈 섭취에 따른 유방암 발병률을 비율을 봤더니 매일 고기를 드시는 분들의 유방암 발병률은 무려 4배 이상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달걀을 많이 섭취해도 유방암 발병률이 높습니다. 버터, 치즈, 마가린, 마요네즈, 그리고 이건 따로 안 드시지만 흰빵을 즐겨 드시면 빵에 다 들어가 있죠. 이거를 많이 섭취해도 유방암 발병률이 높습니다. 자, 보세요. 재밌는 통계들을 좀 보시겠습니다. 채식하는 소녀들이 육식하는 소녀들보다 초경이 늦어요. 자, 여러분들 혹시 초경을 몇 학년쯤에 하셨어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그러세요? 자, 다행이네요. 근데 요새 아이들은요, 초등학교 때 벌써 3, 4학년이면 초경을 해요. 그래서 요새 제가 놀라는 게요, 20대에 지금 유방암, 20대에 중풍으로 무진장 옵니다. 지금 제가 상담만도 어마어마해요. 왜? 지금 주로 식단이 흰쌀, 흰밀가루, 흰설탕이니까. 자, 보세요. 초경 시기가 이른 여성이 13세 미만, 유방암 발병률이 높은 사람들의 비율이에요. 초경 시기가 늦은 17세 이상 여성보다 무려 유방암 발병률이 4배 이상 높습니다. 다시 말하면 초경 시기가 13세 미만으로 빠르다는 건 우유, 계란, 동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지방 섭취가 높다는 겁니다. 자, 또한 동물성 지방 섭취가 많을수록 월경이 일찍 시작이 되고 생리통이 아주 심하고 더 고통스럽고 그만큼 유방암 발병 위험률도 높아집니다. 생리통이 심한 자녀들을 데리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 아이들이 생리기간만이라도 육식을 제한해 줘 보세요. 동물성 단백질과 지방을 제한하면 통증이 없어져요. 전 많이 실험했습니다. 이상하게 생리통이 너무 심하고 칸디다 질염이 너무 심했던 친구들이 여기만 오면 싹 없어져요. 왜? 동물성 단백질과 지방이 없으니까. 예. 자, 육류와 유제품, 달걀 섭취가 많으면 많을수록 초경을 앞당길 뿐만 아니라 폐경도 늦춥니다. 폐경의 지체와 유방암 사이에는 뚜렷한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저 여기 보면요. 그 유방암에 있어서 위험인자, 그 내분비학적인 유방암 발생률을 유발하는 내분비학적인 위험인자를 보면요. 하이 리스크가 뭐냐면 lactation, 이 모유 수유를 하지 않는 여성들이 유방암 발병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요새 이 뭡니까 이거 수술하고 제왕절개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유방암 발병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모유 수유를 안 해요. 그리고 이제 유행처럼 돼버려서 자연분만 안 하려고 하고, 죄송하지만 참 이제 <laughs> 여러분들이 병원에서조차 자연수유보다 편안하게 이렇게 제왕절개를 하도록 권유받은 분들이 많아서 자기가 이제 제왕절개를 했다 그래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젖이 안 도니까 자연적인 작용으로 안 됐으니까 그래서 이제 모유 수유를 안 한 사람들이 이렇게 유방암 발병률이 높고, 그 다음에 이게 뭐 초경이 이른 사람들이 이 유방암 발병률이 높고, 폐경이 늦는 사람들이 유방암 발병률이 높고, 그 다음에 뭡니까 그러니까 노산이라 그럴까요? 늦게 출산한 사람들일수록 유방암 발병률이 높은 이제 통계 데이터를 좀 보셨는데요. 자, 유방암에 대해서 이렇듯 보셨지만 동물성 단백질과 지방이 치명적으로 호르몬성 암인 유방암의 중요한 인자라는 걸 보셨는데, 자궁경부암하고 자궁암이 여러분들 좀 헷갈리시죠? 경부는 말 그대로 자궁암은 요 부위라면 경부는 이 cervical 쪽입니다. 이 하단 쪽 부위. 여기가 자궁경부암인데 오늘 이 병이 발생하는 이유를 조금 아셔야 돼요. 제가 중국에 갈 때 자궁경부암이나 자궁암에 대해서 강의할 때 항상 남편들을 같이 들어오게 해요.
예, 특별히 이게 그 뭡니까, 포경 수술하지 않은 남자들에 의해서도 여성분들이 자궁암이나 자궁경부암에 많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자, 이제 부위를 좀 볼게요. 자궁암은 요 부위라면 자궁경부는 요 cervical 쪽입니다. 예, 자궁내막도 요 부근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자궁경부암의 발생 위치와 요거를 좀 보시고 좀 뒤에 또 나옵니다. 자, 거기 경부암을 좀 보시면 자궁경부암은 특별히 출산할 때 자궁경부에 입은 상처에 관련이 됩니다. 자궁경부암은 또 유방암과 마찬가지로 지방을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특별히 동물성 지방을 많이 섭취한 분들이 자궁경부암이 많이 발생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17세 이전에 성교를 시작한 여성들이 자궁경부암 발병률이 그 이후에 정상적인 성교를 시작한 여성들보다 자궁경부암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성적 접촉이 빠른 소녀들과 초경이 빠른 소녀들 모두 유방암이나 자궁 호르몬이 분비가 너무 빨리 많이 분비되는 친구들 모두 이 유방암이나 자궁경부암에 취약한데, 원인은 주로 동물성 단백질이나 동물성 지방을 포함한 고단백, 고지방 식단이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자궁암을 좀 보세요. 자궁경부암은 요 밑에 cervical 쪽이라면 자궁암은 이 자궁 요 채 본체에 있는데 발생 부위가 요게 다릅니다. 자궁의 여성의 자궁을 보면 요 하단 부위는 자궁경부암이고 요 본체 부분은 자궁암인데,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궁암은요, 특별히요, 요거 좀 집중해 주세요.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서 에스트로겐 호르몬 제제를 복용한 여성들, 그리고 갱년기 증세를 없애기 위해서 호르몬제를 투여한 여성들이, 제가 요새 미국에서 오는 젊은 친구들이 유방암 걸려서 오는 분들을 보면 호르몬제를 투여하고 그 다음에 유방암이 생긴 친구들이 상당히 많아요. 우리 이제 미국에서 왔다 간 친구가 기억나시죠? 몇 달 동안 있었던. 예. 이 친구도 뭐냐면 에스트로겐 호르몬 제제를 투여받고 나서 유방암이 발현됐고 조직 검사하면서 확 퍼져버렸어요. 예. 그래서 이제 삼중 음성 형태로 지금 나타나는데, 여러분들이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서, 자, 여러분 공부해 보셨어요. 골다공증은 뼈에 구멍이 생기는 이유가 칼슘이 부족해서 생기는 거죠? 그러면요, 단백질이 너무, 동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지방이 너무 과잉이라 뼈에서 그걸 중화시키기 위해서 뼈에서 칼슘을 빼내가는 거예요. 근데 근본적인 원인을 생각 안 하고 칼슘이 빠져나가니까 칼슘을 자꾸 집어넣는다고 자꾸 사골국물 먹고 햄버거, 우유, 계란 이런 걸 드시면 뼈에 구멍은 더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원인을 모르고 여러분 자꾸 증세를 억제하시려고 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서 특별히 여성 호르몬 암인 에스트로겐 호르몬 제제를 계속 복용하시게 되면 유방암뿐만 아니라 자궁암 발병률이 현저하게 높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갱년기 증세 그리고 피임약을 장기적으로 드실 때도 자궁암이나 자궁경부암 발병률이 높은 것처럼 호르몬 제제를 드시는 걸 여러분 너무 쉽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갱년기라서 잠이 잘 안 와서요, 항암하고요, 막 몸에 열이 나서요, 막 그래서 호르몬 제제를 드시는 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세요. 이거 약 먹고 나니까 너무 편안해졌어요 하시는데 문제는 자궁암이나 유방암 발병률이 현저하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왜? 에스트로겐 수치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사실 자궁암의 위험 지표로 알려진 요인은 특별히 비만하신 분들의 모든 병은 비만은 건강한 살이 아닙니다. 독소가 가득 차 있다는 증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요새 우리 아이들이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어서요. 방학 때마다 120kg들이 우리 실장님 많이 보셨을 거예요. 120kg 아이들이 살 뺀다고 좀 많이 들어오거든요. 빼야 됩니다, 그거. 건강한 살이 아니에요. 다 독소들이에요. 그런 친구들 몸을 보면 검사해보면요, 기능이 정상적인 데가 하나도 없어요. 암 환자들 저리 가라입니다. 자, 그래서 자궁암의 위험 지표로 알려진 요인들 가운데 비만 첫 번째, 초경이 이를 때, 그리고 폐경이 늦을 때, 그리고 에스트로겐 호르몬 제제를 복용할 때, 그리고 고혈압이나 고혈당, 고지혈증이, 예, 하버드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모든 암의 근본 원인은 뭐냐면 고지혈증에서부터 옵니다. 고지혈증은 말 그대로 뭐냐면 여러분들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음식을 계속 드셔야 돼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고지혈증 음식이 대표적으로 고기하고 생선하고 우유하고 계란이잖아요. 버터, 치즈, 마가린, 마요네즈. 여러분 즐겨 드시는. 근데 제가 아무리 얘기해도 너는 떠들어라, 내 식욕은 따로 간다, <laughs> 이러시면 안 되겠죠. 제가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대부분 지방 섭취가 많은 여성에게서 자궁암이나 유방암이나 난소암 같은 호르몬성 암이 발병되는 원인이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이 주소가, 현 주소가 지금 여기 다 있잖아요. 지방 소비가 많은 육류 소비 국가들 사이에서 자궁암 발병률이 높다는 것도 증거 중에 하나죠. 자, 그 다음에 난소암 좀 볼게요. 요새 난소암이 지금 여기 난소암 수치가 상당히 높은 분들이 꽤 있으세요. 몇 분. 예, 근데 아주 자랑스럽게 오실 때 나는 1등급 계란을 두 알씩 드세요. 자, 난소암과 계란과의 관계를 좀 보겠습니다. 미국 의학협회 저널 존 스노우든 박사의 식생활과 난소암에 관한 20년간 연구 결과 매주 한 주일에 3일 이상 달걀을 먹는 여성은 일주일에 한 번 이하로 달걀을 먹는 사람보다 치명적인 난소암에 걸릴 위험이 무려 3배 이상 높습니다. 예. 도널드 필립스 박사는 암 연구지에 실린 보고서의 결론에서 이제 증거는 압도적입니다. 채식 위주의 식생활은 유방암, 자궁암, 난소암 같은 호르몬성 암 발병률을 현저하게 줄여줄 뿐만 아니라 대장이 폐색되게 하는 육식에는 없는 제로인, 예, 섬유소가 전혀 없기 때문에 대장암이 발병돼서 죽음은 대장에서부터 시작되는 대장암, 직장암, 그리고 기타 다른 모든 암들의 발생률을 현저하게 낮춘다는 거예요. 저지방 채식이. 이제 왜 저지방 채식을 하는 게 여러분의 암을 치료하는데 가장 중요한 그 요인이 되는지를 아시면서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셨죠? 왜 림프 부종이 생겼는지. 예, 자궁암 1기에 자궁에 염증이 있을 때 다들 모르고 자궁 절제하고 그 다음에 림프 부종이 팍팍 생기는 이유들을 지금 모르신단 말이에요.
이제 이유를 좀 아셔야 돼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궁 내막도 자궁암 가운데 본체에 있는 게 자궁 내막이에요. 그리고 경부는 cervical 쪽입니다. 밑에 아래쪽이고요. 그래서 자궁 체부에 있는 여기 자궁 내막 여기까지 cervical 전까지는 다 자궁암에 들어가고, 요 난관 쪽으로 자궁에 연결되어 있는 난관 쪽에 한쪽 부위에 있는 요 난소에 이제 암이 발병하면 난소암인데, 주로 이 난소암 발병률을 높이는 위험인자가 여러분이 즐겨 드시는 이 계란, 우유, 이런 포화지방, 예, 동물성 단백질이 얼마나 큰 요인이 되는지를 이해하시라는 거예요. 자, 이제 다큐 좀 보실게요.
Dairy products increases your risk for various forms of cancer, especially those related to your hormones. So breast cancer, prostate cancer, ovarian cancer. So this is not a product, even in its most pure state, you want to be consuming because it does come with risk.
I found out that dairy can increase a man's chance of getting prostate cancer by 34%. And for women who've had breast cancer, just one serving of whole dairy a day can increase their chance of dying from the disease 49% and dying from anything 64%. Why weren't breast cancer sites like Susan G. Komen warning everyone about this?
For calling Susan G. Komen. This is Jocelyn. How may I help you?
So we're wondering why you don't have a huge warning about the dangers of consuming dairy on your website when there's a direct link to breast cancer. There was a study published in the Journal of the National Cancer Institute that found out women consuming dairy who has had breast cancer increases their risk of dying of breast cancer 49%. I was wondering why it's not on your website.
We cannot answer these types of questions.
Once again, another health organization rep saying someone else would have to answer my question. Rather than risk being stood up again, I went straight to the local Susan G. Komen chapter to see if they would answer my questions. They didn't want to answer my questions in person either and told us to stop filming, but promised they would connect me to the national office directly. Susan G. Komen's Pink Ribbon campaign had done a lot to raise awareness for breast cancer, although it was confusing to see pink ribbons on dairy yogurt containers.
Breast cancer can be prevented with a healthy diet and lifestyle, but we're not. We're talking about pink ribbons and putting all the money into research for the cure. I, for one, know that I would want my daughter, my mother, me, I want to focus on not getting to that point. And that's where I would like to see more energy and effort put.
여러분 오늘 좀 굉장한 거 조금 눈치채셨어요? 수전지 코멘 재단은 뭔지 아시죠? 예, 여기는 유방암을 없애기 위해서 퇴치하기 위한 기관이죠. 대표적인 핑크 리본. 그래서 여성들이 핑크 리본 달고 유방암 없애기 위한 퇴치 운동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정작 그 기관에서 요플레나 우유 유제품을 홍보한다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수전지 <laughs> 재단이 어디에 후원을 받고 있냐면, 예, 요플레의 낙농업의 후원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식품 피라미드에 우유, 계란, 고기, 생선 같은 포화지방과 동물성 단백질과 지방이 모든 현대 이 만성질환의 원인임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식품 피라미드가 완성되지 않냐면 후원처가 다 어디냐면 낙농협회라는 거예요. 예. 잠깐 지나가면서 보셨어요? 수전지 재단의 이 뚜껑에 보니까 예, 요플레의 후원을 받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직도 유방암인데도 여전히 식사 개선이 안 된 분들 많아요. 우유, 계란, 고기, 생선은 기본적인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재발 전이 뼈까지 전이 돼갖고 오셨는데도 림프로 폐까지 탔는데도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때 제가 얼마나 29년째 여러분들을 케어하면서 이게 애간장이 녹는지 몰라요. 예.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보시니까 이제 이해가 가시죠? 제가 왜 여러분들에게 음식이 약이 되도록 드셔야 되고 왜 암 환자, 특별히 호르몬성 암 환자는 식단에서 이 우유 유제품이나 또는 동물성 단백질과 지방을 제한해야 되는지를 설명하는지 이해하시겠죠? 자, What the Health 다큐로 여러분들이 유튜브로 여러분들이 계속 먹방만 보지 마시고 What the Health 다큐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보시거나 제 강의를 계속 듣는 분들은 제가 중간중간 중요한 부분을 캡처했기 때문에 아실 수 있으나 못 들으신 분들은 그 유튜브를 좀 한번 보세요. What the Health 다큐 한번 보시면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여기 완전히 암 전문가들이 다 나와서 수없이 수많은 암 환자들을 케어하신 분들이 나와서 입증하는 이 논문들에 대한 사례들을 좀 보시라고요. 닥터 수잔 레빈 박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방암은 유제품은 다양한 암의 발병을 증가시키고 특히 호르몬 관련 암에 위험합니다. 유방암, 전립선암, 난소암이죠. 그러니까 우유와 유제품은 아무리 깨끗하더라도 위험 요인을 생각하면 먹을만 하지 않습니다. 사실 이거 알레르기의 원인도 이게 우유. 어렸을 때요. 우유 유제품을 많이 먹고 이러면 알러지가 체질이 계속 알러지 체질이 됩니다. 그래서 식품 알레르기에서부터 암이 시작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 알레르기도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우유와 유제품은 남성의 전립선암 발병률을 34% 높인다는 사실을 발견했고요. 유방암 병력이 있는 여성 하루에 우유 유제품 요플레 1인분만 먹어도 유방암으로 사망할 확률이 무려 몇 프로 증가하냐면 49% 증가하고 다른 병으로 사망할 확률은 64% 증가합니다. 암 병력이 있어서 유방암 절제했어. 그리고 나서 식단 마음대로 드시고 1년 안에 재발 전이돼서 오시는 분들을 제가 29년 동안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그래서 제가 안타까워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예. 자, 유방암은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으로 예방할 수 있는데 하지 않고 있어요. 핑크 리본에 대해 얘기하고 치료법 연구에 돈을 썼는데 말이죠. 정작 핑크 리본 후원처가 어딘가 봤더니 요플레라는 거예요. 예. 저는 제 딸과 엄마와 저 자신이 달리 생각하기 바랍니다. 유방암에 걸리지 않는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BRCA1 유전자, BRCA2 유전자 때문에 안젤리나 졸리처럼 가족력이 있다고 해서 유방암에 발병되는 게 아니라고요. 가족력은 5%밖에 발휘 안 돼요.
95%는 여러분의 식생활이지 생활습관이지. 그래서 최고의 의과대학인 하버드나 존스홉킨스에서 이제는 뭘 하냐면 lifestyle medicine이에요. 생활습관으로 여러분의 모든 병은 생활습관에서 왔기 때문에 여러분의 모든 병은 생활습관으로 고치시라는 겁니다.